안녕하세요. 호야의 상상티비의 호야입니다. 안녕하세요. 삐꾸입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저번에 나왔던 로스! <laughs> 내가 크루를 만들었다에 나오는? 이제 그땐 건율님이라고 했는데, 가명을 새로 찾아서, 아, 공에 제가 맞았군요. 자, 이제 시작!
아는 피구 만원 나의 삐꾸 피구 대결이다.
과연 아너의 반응은?
이렇게 하지. 배뜨지 아저씨. 피하기 간다. 나는 공을 이미 잡았다는 거지. 야!
<laughs> 어른들은 안 재미할 것 같, 안 재미있어 할 것 같은데.
야, 미친.
<laughs>
오모리엔텐.
어? 어디 갔어? 아이, 뭐야, 건율이 쪽으로 다시 돌아왔잖아. 아이, 로스 쪽으로 다시 돌아왔잖아. 삐꾸는 잘 피하네.
아니세요.
자, 이제 오 초 남았어요.
카미카무라 새끼나요 원철. 간다. 깨졌다.
<laughs>
깨졌잖아. 간다. 마지막 일격이다. 전 에오리 마지막 일격이다. 헛! 이럴 수가.
자, 이제 여러분. 자, 이제 오십시오. 자, 어이, 잠깐만, 잠깐만. 끼로리, 띠로로로로로로로. 자, 오늘 여기까지. 자, 와주십시오. 자, 어?
예, 피꼬 피꼬님 어디 가세요?
잠깐만.
빨리 나오라고!
자, 그럼 여기서, 여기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야야야야야야!
여기서.
야야야 로스! 야 로스 인정 논란! 로스 인정 논란!
뭐, 뭐, 뭐.
뭐, 뭐, 뭐예요? 제가 왜요? 제가 왜요? 제가 뭐 어쨌다고요?
아, 아, 아파!
예?
아이고!
이거 아주 그냥.
자, 이제 여러분, 바이.